오늘은 포틀랜드에서 유명한 수제 맥주집에 왔어요.
가서 손 씻고 와. 손 씻고 와. 맛있어?
맛있어요. 양이 애기 거나 어른 거나 똑같아. 자,
야, 니 거 많이 먹어.
이거는 오지 치즈버거.
이건 반 나눠 먹자.
이거는 치즈버거. 양이 많아서 두 개만 시켰어요.
무조건 두. 아, 이거 낫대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와.
뭐야, 피자 사이즈 안 먹어.
<laughs>
야, 여기 와서 개특이를 먹어. 왠지 비싸지도 않을 거야, 이거.
그렇지. 분위기 여긴 더 좋다.
여기 낫네.
응.
피자 낫네.
미시시피 피자 and 애틀란티스 라운지.
야, 여기가 낫다.
분위기가 좋다.
피자집.
그래. 여기도 뭔가 특이해. 메뉴가. 아, 여긴 타코네.
고.
멕시칸.
줄 서서 먹는다, 심지어. 저봐, 줄 서서 먹어.
동남아 분위기.